자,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은 이 정신적인 측면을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적 동기, 내적 심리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정신분석적 상담 이론에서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 측면이나 그 다음에 과거 측면 이런 것들을 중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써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에서는 불안을 감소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어기제의 사용이라는 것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에서 우리가 이 보딘의 5가지 문제 범주가 있었습니다. 이 5가지 문제 범주와 우리가 앞에 강의에서 했던 윌리엄슨의 변별진단 4가지가 있었잖아요. 그걸 믹싱해서 시험에 잘 냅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첫 번째가 의존성입니다. 의존성이 있을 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정보가 부족할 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자아 갈등 요소가 있을 때, 문제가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선택의 불안입니다. 선택의 불안, 선택의 불안. 불안적인 요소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 없음인데, 문제 없음은 자, 확신 부족이라고 그랬죠, 제가. 자, 확신 부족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보딘의 5가지 문제 범주는 제가 앞에서 쭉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의 내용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정리해 드렸고요. 이런 단어 위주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의 과정, 보딘이 이야기한 것을 보면 탐색과 계약 체결의 단계, 그 다음에 비판적 결정의 단계, 그 다음에 변화를 위한 단계, 3단계입니다. 이 문제는요, 2차에서 잘 냅니다. 2차에서 좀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이 단계에서 기억 들어갑니다. 탐색과 계약 체결의 단계. 이 단계에서 상담자는 내담자의 방어적 태도의 의미, 방어 기제 쓴다고 그랬잖아요. 방어적 태도의 의미를 탐색하고 상담 과정을 구조하며 상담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게 바로 탐색과 계약 체결이 되겠고, 그 다음에 비판적 결정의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상담자는 내담자의 성장과 변화를 조력하기 위한 노력을 하며 상호작용을 통해 여러 가지 대안을 탐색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탐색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대안들을 검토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판적 결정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변화를 위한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상담자는 내담자가 자아를 보다 명료히 인식하고 이해하도록 조력해야 됩니다. 자아를 강화시켜주는 게 정신분석 상담의 목적이 되거든요. 이 단계에서 상담자는 설리번이 강조한 바로 지금의 관계 속에서 내담자가 선택에 대한 책임을 수용하고 보다 효율적인 인간관계 맺도록 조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변화를 위한 단계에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에서 자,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대개 이제 자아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아 강화 이런 것들이 연관성이 있고요. 자, 직업상담이거든요. 그래서 이 올바른 직업적 선택, 자, 직업 선택을 잘해야 되겠죠. 직업 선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자아를 강화시켜서 직업 선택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직업 선택 잘 이루어지도록 조력하는 겁니다. 원조하는 거, 이러한 것들이 바로 정신분석적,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과정이 있다. 이 과정은 2차에서 잘 냈었던 건데요. 보딘이라는 학자가 이야기하기를 첫 번째 탐색과 계약을 체결해라. 탐색과 계약 체결 단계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크게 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판적 결정이다. 여러 가지 대안들을 이제 어느 정도 결정해야 됩니다. 비판적 결정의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변화를 위한 단계입니다. 자, 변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 세 가지가 바로 과정 순서가 되겠습니다. 탐색 및 계약 체결이 1단계가 되고요. 비판적 결정 단계가 2단계, 변화를 위한 단계가 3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큰 틀에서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됩니다. 방법 들어갑니다. 상담 기법의 명료화 비교, 그 다음에 소망 방어체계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명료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비교, 세 번째가 해석이 됩니다. 명료화, 비교, 해석. 거기 기법이라고 돼 있죠. 네, 상담 기법의 세 가지. 명료화,